보시면은 문제 대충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가 여기서 시작해서 올라가서 V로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서 직각으로 들어왔다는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탄젠트, 탄젠트 파이가 이분의 일이라 돼 있으니까 사인은 바로 몇이 나와야 되냐면은 이게 탄젠트니까 이 대 일이니까 루트 오죠. 이런 거 바로 나오셔야 돼요. 루트 오니까 루트 오분의 일이고 코사인은 루트 오분의 이 뭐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사인 바로 나오죠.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 코사인은 오분의 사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나온 다음에 지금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천천히 따라가면 돼요. 여기가 먼저 보기가 쉬워. 이거 일단 잠깐 냅두고 먼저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문제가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V를 양쪽을 다 줬잖아. 에너지 비교를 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구간에서 이분의 일 엠지라는 마찰을 받는데, 자, 했던 거 중에 마찰력은 비보존력이죠. 비보존력이 한 일은 이거, 비보존력이 한 일 이거죠. 비보존력이 한 일은 어떤 에너지를 변화시키냐면은 역학적 에너지를 변화시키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역학적 에너지가 이분의 구 엠브이 제로 제곱이고 여기서 역학적 에너지가 이분의 일 엠브이 제로 제곱 플러스 육 엠지엘이었잖아. 그 둘의 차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감소를 해야 돼요. 얼마만큼? 비보존력 얼마 들어가, 그 비보존력이 한 일이 얼마 들어갔냐면은 이 엠지엘만큼 감소했어야 되는 거야. 이게 여기서의 에너지, 이게 여기서 에너지인데 감소했다는 얘기죠. 마찰 구간에서. 이걸 정리를 하시면은 그 엠브이 제로 제곱이 엠지, 이엠지엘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나와요. 음, 이거 정리하시면은, 자, 이게 첫 번째 단계. 에너지를 통해서, 이거 물리 원리도 있는 거죠. 에너지를 통해서 그 둘의 관계를 파악하는 게 첫 번째 에너지. 그리고 그 다음은 속도로 가는 거예요. 자, 볼게요. 여기서 당연히 이 각이 세타예요. 그래서 그 이쪽으로 지금 코사인 하니까 오분의 삼 브이 제로고 이쪽으로 오분의 사 브이 제로로 똥 출발한 거야. 그 다음에 Y축으로는 당연히 중력을 받고 X축으로는 아무것도 안 받겠죠? 그래서 여기 도착할 때 중요한 게 여기다 선 하나 찍 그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선 하나 찍 그은다 되는 게 아니야. 지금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 하나 그은 다음에 직각을 하나 더 긋고 이렇게 들어가는 걸 한번 표현을 해봐 주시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어디 각도가 몇, 몇인지 봐야 되는데 여기가 사이죠, 파이죠. 그럼 여기는 구십 마이너스 파이죠. 그럼 여기는 파이죠. 구십 마이너스 파이죠. 그럼 여기가 구십 마이너스 파이가 이렇게 됩니다. 그죠? 여기서 속도 우리 모르잖아. 그럼 V prime이라고 두는 거야. 그러면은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게 좋냐면은 x, y로 바로 나눌 수가 있거든. 구십 마이너스 파이니까 원래 코사인 해야 되지만 구십 마이너스니까 사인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사인이 몇이었죠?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루트 오분의 일이었죠. 그러니까 루트 오분의 일 V prime, Y축으로는 루트 오분의 이 V prime이라는 도착이 돼요. 그래서 자, 잠깐 좀 지워, 지워서 정리를 하자면은 이게 내려올, 내려올 때의 속도를 V prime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둘 X, Y로 쪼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근데 여기랑 여기에서 X축도 똑같죠? 오분의 사 이거 똑같기 때문에 둘 같다고 두시면은 어, 오분의 사 루트 오 브이 제로가 V prime이 나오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 속도를 바로 구해주시면은 몇이 나오냐면은 이게 오분의 팔 브이 제로가 나옵니다. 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왜 Y축을 하느냐? 어차피 X축은 속도가 똑같잖아. 그럼 X축의 운동 에너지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Y축만 보자는 거지. 왜? 그러니까 어차피 얘 제곱해서 더하는데 이거 중요한데 그 제곱, 제곱해서 어차피 더할 거잖아. 그러면 제곱해서 더하는 여거랑 제곱해서 더하는 여거랑은 어차피 변화가 없어요. 똑같이, 그러니까 속도가. 그래서 Y축의 변화, 속도 변화, 운동, 운동 에너지 변화량을 보는 거지. 그럼 얘랑 얘잖아요. 그 두 개가. 그래서 이분의 일 m 제곱하면은 이십오분의 육십사 빼기 이십오분의 구가 되니까 그래서 이거 합치면은 이십오분의 오십오 브이 제로 제곱 뭐 십일, 오, 이분의 일 m. 그래서 십분의 십일 엠 브이 제로 제곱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동안 운동 에너지의 감소량이에요. 아, 증가량이에요, 증가량. 어, 증가량인데 근데 지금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뭐야? 문제에서 말 구하라고 하는 게 중력의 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는 보조리니까 중력의 한 일을 구하려면은 어차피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이랑 똑같기 때문에 그 운동 에너지 변화량이랑 중력 포텐셜 그 중력 그 포텐셜 감소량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그냥 그대로 답이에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돼? 넣어야겠지. 하면은 이엠지를 넣으니까 답은 오분의 십일, 오분의 십일 그 답에서 엠지엘이 되시겠죠.